행복한 삶으로 리셋하려면 우선 가장 필요한 게 뭔가요?
네.
너무 난해한가요?
음, <laughs> 아니요.
네네.
아, 그 아니고, 아까 이 말씀하셨던 거랑 이렇게 연결지어도 될까 모르겠어요.
네. 네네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분에게 뭐, 엉뚱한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그 습관적인 표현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말씀하신 게 뭐였냐면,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해요.
네네. 네.
근데 실제로 피할 수 없는 거를 즐기게 잘 안 되지 않나요?
음.
피할 수 있는 거를 그래서 저도 설문조사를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그런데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의도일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힘들고 불편하다. 근데 힘들고 불편해서 뭐 하냐? 이건 젖혀놓고 그냥 즐기겠다는 마음으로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마음에서 정말 몰입이 되면 아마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몸이 많이 불편했기 때문에 그 신체 검사를 받고 입영까지 했었어요. 되게 좀 황당한 상황이죠. 영장이 나와버렸으니까. 저는 3급 장애인데
음. 음.
그냥 <laughs> 그냥 영장이 나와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3급 장애 판정은 나중에 받은 거고, 그때는 그냥 영장이 나와서 그냥 들어간 거죠. 그런데 저는 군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정밀신검을 받고 나왔거든요.
음.
근데 그때에도 제가 그 입소해서 이제 훈련소에 막 입소해서 며칠 있는 동안에도
음.
참 보면은 며칠 사이에 확실하게 그 군에 적응하는 친구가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가 있어요.
어. 어. 음.
그런데 군에 그 며칠 사이에도 적응하는 친구 보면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친구들이에요. 아, 그래, 빨리 하자.
음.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친구가 빠른데, 제 친구들도 이제 군대 제대하고 뭐 휴가 갔다 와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군 생활 제일 잘하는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병정놀이 하는 친구.
음. 음.
그러니까 뭐 군대에서 뭐 예를 들면 뭐 점호를 하거나 그러면은 네! 그러면서 막 <laughs> 적극적으로 막 하는 친구.
음.
그다음에 뭐 100km 행군을 한다든지 아주 힘든 그런 건데도 야 친구야 힘내 총대 들어줄게 쫙 그러면서 가자 <laughs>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이걸 뭐, 힘든 현실로 느끼는 게 아니라 그거를 어떤 놀이처럼 병정놀이처럼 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군생활을 잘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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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걸 힘겨운 현실로 받아들일 때는 굉장히 어려운 게 되는데 그거를 한 발짝 떨어져서 이렇게 볼 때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뭘 말씀드리냐 하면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라는 데는 어떤 게 들어가냐면 계산이 들어간다는 거죠.
네. 음,
피할 수 없으면 즐거라. 그 다음에 그 뭐 성자께서 하신 말씀이기도 한데, 그게 잘못 오해돼 가지고 계산적으로 이해가 돼요.
음,
그러니까 너가 받고 싶니? 그럼 너가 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에게 해줘. 그러면 너가 받게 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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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성자, 성인께서 해주신 말씀이 아니세요. 성인은 뭐라고 얘기하신 거냐면 그냥 너가 받고 싶은 거 있지. 너가 어떤 대접을 받고 싶은 거 있지. 그럼 그걸 그냥 해줘.
음, 음,
대가를 바라지 말고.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해줘. 그런 건데 그게 그 서양 사람들의 어떤 그 비즈니스적인 어떤 요런 어떤 합리적이고 계산하는 마인드 요런 거랑 연결되다 보니까 give and take처럼 이제 이해가 된다는 거죠.
음, 음. 아,
너가 받고 싶으면 그 받고 싶은 만큼 해줘라라는 그 give and take의 개념으로 이해가 돼요. 그래서 저도 저희 마스터님께 저희 회사에서 영업을 하기 위해서 서로 다른 분야의 여러 멤버들이 모이는 그런 모임에 한번 갔었어요.
음, 음,
그랬다가 아, 우리 마스터님께 얼마나 혼났는지 몰라요.
음,
거기서 이제 기치로 내세웠던 건 give and gain.
음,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홍보를 해주고 더 많이 영업하는 걸 도와주고 도와준 사람이 결국은 자발적인 도움을 더 많이 받게 된다. 좀 굉장히 좋은 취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랬는데 아니 그럼 많은 사람들 도와줬을 때 그 사람들도 고마우니까 자발적으로 도와주게 되는 이 얼마나 좋은 시스템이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우리 마스터님께서는 결국은 그게 give and take 아니냐. 응?
음,
너가 해주면 그만큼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또 그러면 받을 거 기대 안 하고 해?
음,
그럼 너가 정말 그 모임에서 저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교육이나 이런 걸 영업 안 해줄 거라고 해도 넌 그거 하겠어?
음,
아, 정말 아주 서슬이 퍼렇게 아주 정말 저를 확 각성시켜 주시는 그런 말씀이셨는데 그다음부터 제가 알게 됐어요.
음, 음, 음.
우리 마스터님께서 해주신 말씀 그 이제 마술피리 그 책에도 이제 썼지만은
네,
give and take라고 했을 때 give는 내가 하는 거지만 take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렇죠.
take는 상대방이 하는 거다.
음,
상대방이 자발적으로 줄 때만 내가 받을 수 있는 거지. 내가 take를 억지로 하면 그거는 강도나 도둑질이 되는 거다. 그렇게 할 수는 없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음, 음, 음,
give밖에 없다. 그래서 give and take가 아니라 give and give and give다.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give로 가득 차 있는 거지.
음, 음, 음.
거기에 take라고 하는 건 상대방이 자발적으로 줄 때야만 내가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take는 내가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아, 음,
그러나 진짜 본질적인 거 알고 보면 그 주는 마음이 이미 풍요로운 마음이고 주는 마음이 이미 복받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걸 주는 자는 어떤 식으로든 결국은 보상받게 되어 있다.
받게 되고. 음, 음,
그러나 그걸 계산하지 않는 자만이 그 보상을 받는다.
음,
그렇지 않고 내가 누군가에게 뭘 베풀었다라는 계산을 가지고 하는 사람은 내가 뭘 베풀었지라고 생색내는 마음이 이미 보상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돌아갈 보상은 더 이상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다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네. 음,
행복해지려면 계산하지 않아야 된다.
네. 음,
앞에서도 말씀드린 거지만 비교하지 않아야 된다.
음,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사실은 행복에는 관심이 없고 행복의 조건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것도 이해가 되는 게 행복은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음,
근데 행복의 조건은 눈에 보이는 거죠. 사실은 그게 진짜 행복의 조건이 아닌데, 진짜 행복의 조건이 아닌데, 행복의 조건처럼 생각이 돼요. 어떤 거? 저 사람의 연봉, 그 사람이 몰고 다니는 자동차, 그 사람 아파트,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뭐 연인, 젊은 분들이라면 남자친구가 잘생기고 멋지고 뭐 능력 있고, 여자친구가 굉장히 뭐 매력적이고 예쁘고 뭐 이런 게 다 비교 대상인 거예요, 그게.
음, 음,
사실 알고 보면은 겉으로는 예뻐 보여도 속으로는 완전히 우울하고 병들어 있는 마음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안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저 사람이 사회적으로 얼마만큼 높은 지위에 있고 저 사람이 얼마만큼 인정받는 사람이고 얼마나 유명하고 얼마나 잘 알려졌고 이런 걸 생각한다는 거죠.
음,
그렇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아주 대한민국의 최고의 연예인이라고 하던 분이 호스로다가 자기 목을 감아가지고서 생을 달리하는 그런 결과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걸 찾아요.
음, 음,
그래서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비교하거나 계산하거나 그리고 눈에 보이는 조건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의 내면에 있는 본래적인 기쁨, 그리고 정말 싱싱한 생명력, 그리고 한없는 사랑.
음,
나에게 원래 있는 게 인도에서는 그러거든요. 인도에서는 인간의 본성은 사트, 치트, 아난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어려운 말이지만 자, 그 말이 좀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거죠.
음, 음,
사트는 실제 원래 존재하는 것, 치트는 의식이란 얘기거든요. 그리고 아난다는 행복이에요, 행복. 그래서 인간의 본성, 우주의 근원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변함없는, 있었다가 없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있는 본래적인 존재로서 의식이 바로 본질인데, 근데 그 내용이 뭐냐?
음,
행복이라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그 자기 내면의 깊은 곳에 있는 그것을 집중하는 것, 내 마음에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것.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행복해지는 방법은 행복에만 집중할 때, 그때 행복한 생각을 하고 행복한 느낌만 일으킬 때 진짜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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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어려운 얘기가 됐나요?
아, 너무, 너무, 네, 감동을 받아서, 네, 아, 네.
네, 네,
행복은 계산하지 말아야 되고, 비교하지 말아야 되고, 행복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행복의 조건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다.
네, 네, 음, 네,
라는 말씀이 가슴에 아주 각인이 됐어요. 네. 정말 우리 대표님하고 계속 오늘 밤새도록 방송을 하고 싶은데, 저에게 또 남은 또 스케줄도 있고, 네, 즐거운, 네, 타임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서 좀 마무리 좀 하고요.
그렇죠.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로, 네, 정리 좀 해주시고, 네, 오늘은 마칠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되게 추상적으로 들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불편한 현실을 경험하는 게 있겠죠.
네.
근데 그거는 젖혀놓고 자, 그걸 뒤집어서 내가 지금 누구하고 갈등이 있어요.
음,
그럼 내가 바라는 건 뭐죠? 그 사람하고 원만한 관계.
음,
정말 서로를 존중해주고 그런 관계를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상대방이 변하기를 절대 기대해서는 안 되고요. 상대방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음,
바꿀 수 있는 건 나 하나밖에 없는데 그 사람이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내가 얼마나 멋지게 반응할 수 있는가를 상상하는 것.
음,
네, 그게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내가 바라는 게 뭐지? 내가 정말 바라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음,
명상을 하는 건데
음,
그냥 감사합니다를 반복하는 거죠.
음,
진짜 행복의 문을 여는 옛날에 그 알라딘의 요술의 브랜다 여기지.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에 보면 그 비밀 창고에 문을 여는 주문이 열려라 참깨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런데 우리 행복의 문을 여는 그 주문이 있다면 감사합니다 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라고 할 때 조건 없이 그냥 어떤 조건을 따지면서 아, 이래서 감사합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좋아요. 그런데 감사합니다라고 진심으로 할 때 감사한 느낌이 일어나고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감사합니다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감사합니다를 반복하는 거.
음, 음. 네. 아, 네. 네, 다음 방송 때.
그리고 나는 사랑이다.
음, 음, 음,
나는 기쁨이다. 나는 행복이다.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진짜 그 행복과 기쁨을 불러내는 그 주문들을 손셈 치고 <laughs> 한번 계속 반복해 보시면은 아, 내 안에 원래 그런 마음이 있었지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정말, 네, 시청자 여러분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고, 네, 말씀을 듣는 내내 행복해지셨을 것 같고, 또 새로운 어떤 그 마음의 그 다짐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었는데요. 다음에 정말 감사의 어떤 그 감사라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네, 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방송 마치고요. 다음, 쉬었다가 2부 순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 김필수 김필수 대표이사님과의 최고의 나로 리셋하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